치킨, 치킨입니다. 3,000원, 3,500원, 5,000원, 6,850원, 12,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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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배달료 12,000원, 배달료 12,000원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이제 음식만큼 비싼 배달료를 보는 일이 흔해졌는데요. 그만큼 고객들이 한 끼에 지불하는 돈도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업주도 배달앱도 라이더도 모두 손에 쥐는 돈이 없다고 아우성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지불한 이 돈은 전부 어디로 간 걸까요? 10,000원짜리 떡볶이 하나를 팔면 업주는 2,300원을 벌고 배달앱은 수수료로 680원을 떼고 라이더는 3,500원, 4,000원을 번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배달 플랫폼이 가장 많은 이익을 얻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 배달의 민족의 지난해 영업이익은 매출 대비 1.2%밖에 되지 않습니다. 쿠팡이츠는 오히려 35억 원의 손실을 봤고요. 영업실적이 이렇게 낮을 수밖에 없는 이유, 바로 배달비 때문입니다. 단건 배달 경쟁으로 인해 배달비 지출 금액이 2배 이상 급증했거든요. 이런 사태의 시작에는 쿠팡이츠가 있습니다. 후발주자로 업계에 뛰어든 쿠팡이츠가 점유율을 높이기 위해 단건 배달이라는 사업 방식을 사용하면서부터 배달비 부담은 증가하기 시작했습니다. 빠르고 따뜻한 음식 배달을 원하는 소비자들의 니즈를 충족한 쿠팡은 2년 만에 시장 점유율을 5%에서 10%까지 끌어올렸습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업주들을 상대로 한 공격적인 수수료 정책에 한몫했죠. 그동안 쿠팡이츠는 업주들에게 중개 수수료 1,000원, 배달료 5,000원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중개 수수료 1,000원은 업주가 전액 부담하고 배달료 5,000원은 고객과 나눠 지불하는 거죠. 3개월 단기 프로모션이었던 이 이벤트는 2년이 넘도록 지속되었습니다. 위기를 느낀 배민도 배민원을 개시하며 쿠팡이츠와 같은 중개 수수료 1,000원, 배달료 5,000원 프로모션을 진행하였습니다. 예전에는 배달원 한 명이 한 번에 두세 개 음식을 배달했다면 현재는 한 번에 한 개밖에 배달하지 못하게 됐어요. 그러자 두 업체는 모자른 배달원을 확보하기 위해 배달원 경쟁까지 시작하게 됩니다. 배민 관계자는
라이더 확보를 위해 피크타임이나 기상 악화 시 건당 10,000원 이상, 최고 24,000원까지 지급할 정도로 비용이 치솟을 수밖에 없었다. 경쟁 업체의 조건에 따라 자유롭게 이동하는 라이더의 특성상 이들을 붙잡아 두기 위한 비용 부담이 점차 커졌다.
라고 말했습니다. 자, 여기서 설문조사 한번 해볼게요. 혹시 우리들 중에서 라이더 좀 더 많이 고용해달라고 배민이나 쿠팡이츠에 문의를 넣으신 분? 아니면 라이더들이 이직하지 않을 수 있도록 건당 비용 좀 올려달라고 전화하신 분? 아마 거의 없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그런데 왜 배달 플랫폼 업체들은 라이더를 붙잡기 위한 비용 부담을 소비자와 나눈 걸까요? 프로모션을 진행했는데도 오히려 우리가 지불한 배달료가 올랐던 이유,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지불한 돈이 전부 어디로 갔는지 알 것 같지 않나요? 하지만 그렇다고 배달업체를 비난할 수는 없습니다. 사업 구상, 프로모션 기획, 경쟁 모두 플랫폼 업체에서 정한 거니까요. 최근 배민과 쿠팡이츠는 배달로 인해 늘어나는 적자를 더 이상 감당하지 못한다고 판단한 것 같아요. 두 업체 모두 배달 수수료 개편에 들어갔거든요. 쿠팡이츠는 수수료 9.8% 배달비 5,400원이 됐고 배민원은 수수료 6.8% 배달비 6,000원으로 변경됐습니다. 업주들은 매출이 늘수록 수수료는 증가하는 구조인데 배달비까지 최소 1,000원 이상 늘었다고 반발했죠. 대대적인 프로모션으로 고객과 업주가 플랫폼에 대한 의존도를 높이고 이후 수수료를 올려받는 전형적인 플랫폼의 횡포라고요. 하지만 배달 플랫폼은 이것 또한 오히려 운영할수록 적자인 구조라고 말합니다. 적정 가격은 수수료율 15% 배달비 6,500원이고 미국 우버이츠의 최소 15에서 23%의 수수료와 비교해보면 오히려 전 세계적으로 최저 수준이라는 게 업계의 의견이라고 합니다. 동시에 배민 라이더들 사이에서는 요즘 배민원의 배달 운영 방식을 주시하고 있다는데요. 배민이 서울 일부 지역에 배민원 서비스를 불응에 맡기는 협업 체제를 시범 운영하기 시작했거든요. 이것이 결국 배달 단가를 낮추려는 의도인 것 같다는 거죠. 방금 사 먹은 떡볶이 하나에 정말 많은 사람들의 이해관계와 돈이 얽혀있네요. 그냥 나는 맛있는 음식을 먹고 싶을 뿐이었는데. 이번 주 머니그라운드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도둑이 우리 통장에 숨어있는지 저격 하러 올게요. 안녕.